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어김없이 블랙박스 이 채널짜리 탈착을 좀 진행을 할 텐데요. 오늘도 약간 좀 고가스러운 어, 그런 고품격의 블랙박스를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로 띄는 것들은 일 채널이나 약간 봤을 때 그 형세가 약간 흉물스럽거나 혹은 값어치가 없어 보이는 어, 그런 친구는 가급적이면 저 역시 손을 대지 않습니다. 띄지 않는다는 거죠. 야, 손을 안 댄다는 표현을 쓰니까 약간 좀 그런데 어, 그런 표현은 가급적이면 하지 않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쓸만하죠. 어, 딱 봤을 때 뭔가 운치가 있어 보이고 약간 럭셔리가 느껴지는 어, 그런 친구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럼 장비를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항상 이 준비되어 있는 장비, 어, 장비를 이용해 가지고 오늘도 한번 음, 작업을 신나고 재미나고 활기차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일단 전원선을 어, 탈착을 먼저 하고요. 전원선 두 개를 하나, 두 개를 먼저 탈착하고 헤나를 이용해서 어, 저를 좀 보세요. 어딜 보고 계신 거예요? 헤나를 이용해서 어, 탈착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원래 한낮 떼양볕에 해야 굉장히 잘 띄워지는데 오늘은 와, 서류 때문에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와, 서류를 그동안 안 하고 너무 놀다 보니까 <laughs> 서류가 밀려 있어가지고 와, 집에서 출근해가지고 지금까지 서류했어요. 이제 좀 여유가 돼가지고 급한 서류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집에 가서도 오늘 저 방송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제가 이제 생방송 끝난 후에 보겠지만 저는 오늘 저녁에 금요일 저녁이라 오늘 방송을 해야 된다고요. 또 생방을 또 서류도 가야지 가야 되고 집에 어, 할 게 너무 많아요. 어... 아, 아이고 힘들다. 자, 내일쯤에는 잘 가라 친구야를 좀 찍어야 되지 않을까. 하, 차를 잘못 샀습니다. 차를 잘못 사가지고 잘 가라 친구야를 어, 내일은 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어허, 내 그랜저 엑스지 잘 가라 친구야. 내가 왜 샀을까 그랜저 엑스지를. 어, 이천이 년식 그랜저 엑스지인데 지금 뭐 에이비에스 불도 나오고 아우 이것저것 안 좋아요. 음, 그래가지고 바이어가 보자마자 도망쳐가지고 몇 명을 어, 소개를 시켜줬는데 다 도망치더라고. 그래가지고요, 저 토요일, 토요일이나 월요일쯤 해가지고 폐차장에 이슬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타까워요. 마이너스예요. 폐차 보내는 순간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떠요. 자, 아이로드 티 에잇이라고 적혀 있고요. 어, 뒤에 액정도 굉장히 시원해요. 여러분, 저는 마이너스 나면 마이너스 난다고 말씀을 드려요. 무슨 장사치가 무슨 돈이 남는다는 둥, 무슨 마이너스가 안 난다는 둥. 아니, 장사치는 뭐 불사조야? 아니, 뭐 장사치가 뭐 은행입니까? 마이너스가 안 나게? 알지도 모르면 그 얘기하시면 안 돼요. 어, 장사치들도 마이너스 되게 잘 나요. 저 역시 마이너스가 났기 때문에 그렇게 영상에다 찍는 거고요. 안 그러면 가십거리 만들려고 맨날 마이너스 났다고 찍죠. 저는 그렇게 그런 걸로 거짓말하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 저는 그런 점에 있어서는 굉장히 정직하게 일하고 어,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으면 남았다고 자랑을 하지 왜 안 남았다고 왜 그거를 없는 척을 하나요? 으, 저 그랜저 엑스지 큰일 났어. 내일 어떻게 해야 돼. 아, 바이어들이 다 보고 그냥 삼십육 개 주랭랑을 쳐요 지금. 자, 요쯤에서 한번 보고 계세요. 뒤쪽에도 아우. 자, 요런 식으로 어, 한번 보고 계시죠. 아, 나는 이거 되게 꿀잼인데. 저는 블랙박스 이거 뛰는 거 영상 보잖아요. 그럼 되게 재밌어요. 나만 재밌나? 어이? 아, 누웠네. 아, 잠깐만요. 누웠어. 너 피곤하니? 예, 잠깐만, 이런 식으로. 잠깐만, 어, 좀 얼굴을 지금 촬영이 되고 있니 너? 잠깐만, 내 카메라 켰나? 아, 켰구나. 아우, 깜짝 놀랐네요. 안 켠 줄 알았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계세요. 헤나를 이용해가지고 아이로드 거예요. 아이로드 나쁘지가 않아요 여러분. 저기 이천 원짜리 블랙박스 또 다른 거 하나 있는데 그 친구는 안 띄일 거예요. 약간 음, 모양새가 어, 이뻐 보이지가 않은 친구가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패스하도록 할게요. 장사하다 보면 항상 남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예. 진짜 뭐 불사신인가요? 제가 뭐 은행입니까? 은행들은 항상 남죠. 어, 세상에 은행만큼 물론 보도나가지고 망하는 뭐 지역 은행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우리나라 일금융 은행들은 안 망해요. 그죠? 어, 은행이 안 망하듯이 은행이 미치는 장사 하나요? 은행만큼 미치는 장사 안 하는 데가 어디 있어? 정유사가 미치는 장사합니까? 정유사만큼 미치는 장사 안 하는 데가 어디 있어? 자, 그런 제가 대기업이 아니란 말입니다. 저는 그냥 소상공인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laughs> 마이너스가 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믿어, 믿어 의심치 마시고 있는 그대로. 와, 제가 얼마 전에 저 침수 영상 한번 올려드렸잖아요. 와, 그거, 그 침수 영상을 또 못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여러분들, 그, 뭐 아는 척 하려고 막 설레발하고 그러지 마세요. 일반적으로 침수차 팔 때 있잖아요. 제가 본 부분들은 안 뜯어요. 수리도 안 하고요. 이게 자꾸 알지도 못하면서 요즘에는 저기 다 세척, 뭘 세척하긴 뭘 세척을 해. 예? 어떤 분이 거기다 정답을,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나는데, 형 들어가세요. 예, 내일 뵙겠습니다. 예. 어떤 분이 정답을 적어주셨어요. 거기다 진짜 기가 막힌 정답을 주, 적어주셨는데, 여러분들 침수차 파는 분들은 있잖아요. 침수차 파는 딜러들은 그거 각오하고 파는 거예요. 응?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랑 사사롭게 시시, 시시비비 가리고, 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걸 다, 어, 리스크를 안고서, 어, 고위험, 하이 베네핏, 응? High risk high benefit, 그걸 실천하시는 분들이에요. 예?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여기 뭐 다 뜯어가지고 뭐 수리하고 그렇게 팔지 않습니다. 어떤 분이 뭐 정답 적어 놓으신 것 같은데 거기 그것도 모르고 아는 척 하기는 설레발이든 아우 하여튼 대단해. 유튜브는 그냥 저, 저, 응? 예, 마우스 파이터들이 너무 많아요. 어떻게 그렇게 세상의 모든 만사들을 다 알고 있대? 전문가예요? 저야 뭐 특이하게 어, 이쪽 일을 하고 있으니까 다분히 저는 제 스스로를 전문가라고 칭해볼 수가 있어요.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냥 저도 제 자신을 칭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백 퍼센트 전문가는 아니에요, 저도. 어, 그 정도로 어, 제가 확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침수차는 이렇게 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제가 아무것도 모른 채 여러분들, 저에게 백 퍼센트 확신이 없는 것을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정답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안 그래요? 제발 상식적으로 생각하고 아는 척들도 좀 적당히 하세요. 어느 정도권 아는 수준으로 아는 척을 해야지, 알지도 못하면서 딱 얘기하는 게 뻔히 느껴지는데 그런 걸 갖다가 정답인 양 막, 응? 사람들 선동해가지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시겠죠? 어. 세상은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어, 그렇게 입으로만 표현할 수 있는, 어, 그런 호락호락한 세상이 아닙니다. 요즘에는 전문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 역시도 영상 하나하나 다룰 때마다 고민을 되게 많이 합니다. 야, 내가 이 멘트를 했을 때 나는 이거 저 딜러들한테 매장당할 수가 있겠는데, 어? 이런 것들은 좀 나름 거르고, 야, 이런 것들까지 개인들한테 모두 가르쳐주면은, 야, 이건 딜러들 못 먹고 살겠는데, 그런 것 좀 가려주고. 저도 나름대로 머리 굉장히 쓰고 있어요, 여러분. 어? 여러분들이 아는 게 세상이 전부 같죠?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뿅! 음, 모르면 가만히 있으세요. 모르면 사람이 가르쳐주면 배우십시오. 자, 일단 여기를 한번 보세요. 모르면 제발 그 저 배우세요, 여러분. 아는 척하지 마시고요. 예. 모든 지식을 아는 척하는 순간 패러독스에 쌓이는 거예요. 내가 대장 같고 내가 아는 지식이 모두 옳은 것 같고. 음, 그래서 궤변론자들이 있잖아요. 저는 티비 시청할 때 있잖아요. 그 방송 포럼에서 진짜 말 잘하는 사람들 있죠. 그 중에서도 궤변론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저는 그런 방송은 그냥 걸러버려요. 안 봐요. 왜냐? 그 사람 머릿속에는 이미 그게 정답인 거야. 예? 그 사람을 우리가, 그 사람의 획일된 사고방식을 우리가 바꿀 수가, 타파시킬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의 포럼은 전 절대 보지 않습니다. 왜냐면 생각이 썩어 들어가요. 좀 먹고. 그런 사람들이 몇 명 있죠? 어, 이 방송에서 지금 하시는 분들 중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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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 해가지고 자신만의 저 패러독스에 빠져있는 사람이 있다고요. 전 그런 그분의 그 뭐 뭐라 그럴까? 어떤 뭐 강연이라던가 절대 보지 않아요. 왠 줄 알아요? 생각이, 아, 잠깐만요. 어, 생각이 좀 먹힌다고요. 어, 그런 생각들은 우리에게 진취적이지가 못해요. 이미 정답을, 음, 정해놓고 서로에 대한 포럼을 하자는 것 자체가 무리수도 있을 뿐더러 대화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을 막 죽일 듯이 공격할 듯이 막 그렇게, 그런 대화법 자체가, 토론법 자체가 어우, 저는 눈살이 너무 찌푸려져요. 얼마나 인정받고 어, 교수직으로서의 어, 임무를 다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화, 그런 거는 올바른 대화법이 아니에요. 자, 서로 타협하고 어, 서로 누리면서 서로 아닌 것은 아니다, 맞는 것은 맞다라는 어떤 타협점 속에서 서로의 가치를 존중해야지, 너 얘긴 틀려, 내 얘기만 맞아, 이거는 정답이 아니라는 것이죠. 저도 물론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제 얘기 중에 모든 게 다 정답은 아니에요. 어, 그렇지만 진짜 제가 알고 있는 알짜배기 여러 지식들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공유를 해드리면 믿으세요. 어. 그게 뭐 범 인류 뭐 뭐 저거 어, 이게 왜 안 나오지? 뭐 인륜적으로 어, 패륜적이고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 단지 여러분들에게 지식을 전달해드리는 음, 그런 작은 약소한, 어, 잠깐만요. 이게 왜 안 나오지? 이거 끌어버려야겠다. 야, 얘는 여기 매립이 돼 있어가지고요. 억스선은, 어, 마이너스선은 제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약소하고 좀 미천하긴 하지만 요런 지식들이 어, 여러분들은 사실 크게 경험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제가 이미 어, 피부로 어, 생활로 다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들을 여러분들에게 다 전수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믿으시고, 어, 제발 믿어주세요. 이게 대한민국이 이상해졌어. 아니, 사람이 얘기를 하면 믿질 않아. 얼마나 맨날 거짓말을 쳐놓고 얼마나 불확실성 속에 살고 있으면 대한민국 사람들이 무슨 옳은 얘기를 해줘도 안 믿고 안 믿어요. 예? 예전에 우리 그런 표현 썼지. 아니, 무슨 중국놈 빤스를 입었냐고. 예? 그래서 떼놈이냐고. 여러분들 어른들한테 그런 표현, 뭐 이게 올바른 표현은 아니긴 하지만 여러분들 어머니한테 뭐 그런 얘기 들었나요? 아버지한테? 뭐 선생님한테? 저 선생님한테 <laughs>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이 이놈이 이거 뭐 중국놈 빤스를 입었나. 물론 중국 사람을 약간 좀 비하하는 어, 그런 발언이긴 한데 요즘 우리 세상, 우리 세태가 이렇습니다. 무슨 얘기를 해주면 안 믿어. 그게 왜냐면 인터넷에 너무 거짓 정보들이 어, 난무하고 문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올바른 지식을 이제 전달해 드려도 사람, 사람들이 스스로 정화 능력이 생겼어. 어, 올바른 건 받아들이고 나쁜 걸 배척해야 되는데 일단은 무조건 배척하는 거야, 스타일이 지금은요. 음, 이게 좀 안타까워요. 제가 올려드린 그 유튜브 동영상 침수차 있잖아요. 아, 안 보이시죠? 어, 그거 보면 여러분들 어, 침수차 백 퍼센트 구별할 수 있어요. 어, 괜히 아는 척 좀 더 하지 마시고 뭐 여기를 어디 다 뜯어내네 뭐하네. 아이고, 그거 다 뜯어내도 침수차는 어쩔 수 없이 침수차예요, 여러분. 예? 전조현상이 있다고요. 어느 정도 다 감안해가지고 그것만 작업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전손 침수만 작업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바보같이 그거 다 수리하겠어요? 안 해요. 예?
자, 다음 석들이 다 있는 분들인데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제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제발 믿으시면 돼요. 어, 불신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 장사해서 나 이거 수출해가지고요, 저요 많이 믿져요. <laughs> 한 미치는 확률, 그러니까 열 대 사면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게 다 무너지지는 않죠. 그러면 저는 거지가 됐어야죠. 근데 열 대 정도 사면은 확률이 두 대에서 세 대는 마이너스가 무조건 뜹니다. 거의 뭐 기본 공식이에요. 왜냐면 딜러들한테 항상 좋은 차만, 어, 딜러들이 항상 좋은 차만 주는 게 아니에요. 개인들이 항상 좋은 차만 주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개인은 내가 배척할 수가 있어요. 왜냐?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개인은 일 대일 거래밖에 안 되고 단일성이 있어요. 단일성. 근데 딜러들과의 어떤 관계는 연속성이 있다 이거죠. 어, 한번 거래하고, 어, 저의 스타일이 맞으면 계속 저에게 연락이 와요. 어, 저를 좋아하고 제 스타일을 마음에 들어합니다. 그런 분들은 계속 연락 와요. 그런 분들이 항상 좋은 차만 살 수는 없다고요. 그런 분들도 열 대 사면은 그 중에서 세 대, 네 대는 좋지 않은 차들이에요. 그런 것들을 이제 처리해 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런, 음, 그런 것들을 처리하면 이제 또 다음 연결고리가 또 완성이 되고, 하나하나 하다 보면 하나의 쇠사슬이 되는, 거대하게 나중에 늘어나면 굉장히 길겠죠, 그 세월이. 하지만 그 단일성 때문에 개인분들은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물론 가끔씩 지인의 차를 연결해 주기도 합니다. 뭐 아들, 아들 차인데 아들 차를 팔았다 갑자기 아들이 친구의 어머니 <laughs> 차를 소개시켜주고, 어머니가 그 동네 할아버지 차를 소개시켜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몇 대 걸린 게 많아요. 그러니까 개인분들은 제가 잘만 해드리면은, 어, 그렇게 소개 소개를 많이 연결을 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굳이 그런 게 아니라 그러면, 어, 쉽게, 어, 연속성이 없기 때문에, 어, 사실 좀 힘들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십삼 분, 어, 대략, 아, 씨, 기술이 너무, 아, 욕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기술이 너무 발전해가지고, 아니, 이제는 블랙박스 뛰는 게 일도 아니야. 야, 이게 뭐야, 이게. 준규야, 이게 십삼 분이 머리 창피하게. 십사 분이 뭐야, 이게. 할 말도 이렇게 많아 죽겠는데 벌써 끝나면 어떡해. 이런 젠장한. 자, 일단은, 어, 자, 어, 한번 실을 보여드려야겠죠. 어. 자, 전형적인, 어, 원형을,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군데군데 레더 스트랩 띈 자국들, 어, 전체적으로 완벽하게 원형이 복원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잠시 후에 생방송인데, 아, 너무 지쳐 죽겠네. <laughs> 여러분도 아마 이 영상을 내일 토요일 날 보겠죠? 어, 하지만 저는 지금 이 금요일 날 열심히 찍고 있는 거예요. 아, 아, 나 이거 집에 서류 해야 되는데 이 서류 같은 게 밀려 있으면 정신적 압박감이 굉장히 큽니다. 자, 오늘은 굳이 뭐 촬영은 진행하지 않을 거예요. 차량, 촬영을 뭐, 촬영을 진행해야 되나? 오늘 뭐 특별히 캐릭터 있는 친구가 없어가지고. 잠시만요. 어, 캐릭터 있는 친구가 있나? 없어요. 저기 투싼 가솔린, 투싼 가솔린 차량이 하나 있긴 있는데 그냥 말만 가솔린이지 투싼 디젤 차량이랑 똑같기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올려서 사실 메리트가 없고요. 지금 좀 한번 해보고 싶은 건 저 앞에 있는 이스타나긴 한데 이스타나를 한번 진행해 볼까? 잠깐만요. 블랙박스를 일단 챙기고요.
지금 바람 소리가 심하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자체 마이크로 사용하기 때문에 자체 마이크가 굉장히 후시더라고요. 자, 요 차량이 좀 빨리 팔려야 여러분들에게 만족해. 아직 안 팔렸어요, 여러분. 어, 요 차량이 이렇게 보이시죠? 어우, 이거 예고편으로 그냥 쩔지 않아요? 어, 야, 이 강력하다. 여러분, <laughs> 예고, 예고편만 봐도 좀 강력하지 않습니까? 없어. 없어. 그렇죠. 야, 요 강력한 외부, 예고편을, 아, 빨리 본편으로 제가 승화를 좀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아우, 찍고 싶다. 미치겠어요. 찍고 싶어가지고. <laughs> 자, 오늘은 이스타나를 좀 양념을 뿌려볼까? 자, 이스타나, 어, 요 친구. 아, 요 친구 한번 찍어볼까? 이 친구 한번 찍어볼까요? 이스타나. 은색 이스타나는, 어, 최근에, 어, 저도 못 찍어봤었거든요. 안 그러면 요 일반 캡 한번 찍어볼까? 일반 캡. 일반 캡도 나름대로 안 찍어본 지 되게 오래됐죠? 요 일반 캡이나 한번 가야, 갈까? 아, 일반 캡도 사실 재미가 좀 없는데, 포토가 얼마 전에 올라와가지고. 자, 어떤 분이 계세요? <laughs> 이거, 이거 싹 다 재고예요, 여러분. 이 마티즈 싹 다 재고입니다. 하나도 안 팔려가지고 여기다 다 세워놓은 거예요. 자, 저 뒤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뭐 찍을 거 없나? 저는 항상 여러분들과 이렇게 같이 공유와 고민을 같이 하고 싶어요. 가뜩이, 어, 요즘에 살아가기 힘들고 재미없는 세상에 여러분들과 제가 뭐 재미나고 신기한 거 같이 만들어가면 좋지 않겠습니까? 아이, 눈부셔. 아유, 저 라보, 아, 요 라보도 요것도 라보 얼마 전에 찍었죠. 저 왕 두꺼비 마트 해가지고, 아, 라보 찍어가지고, 아, 요것도 애매하다. 자, 여러분, 오늘은 차량 안 찍는 걸로 할게요. 저 잘 가라 친구야. 그랜저 엑스지나 이따 갔다가 한번 찍어야겠다. 아, 여러분, 그랜저 엑스지 한번 찍을까요? 그랜저 엑스지? 자, let's go 갑시다. 그랜저 엑스지. 어, 그랜저 엑스지 영상에서, 어, 그간 오랜만에 비치는 차량일 것 같아요. 어, 영상 제목은 잘 가라 친구야로 해가지고 그랜저 엑스지, 어, 바로 촬영 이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안녕!